권민석 작가의 오늘의 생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새해가 되어서 올해의 목표를 세우신 분들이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올해의 다짐을 실천하는 방법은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아래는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1. 목표 설정입니다. 명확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챙기기 위해 주 3회 운동하기와 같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2. 작은 목표로 나누기입니다. 큰 목표를 작은 단계로 나누어서 행동 가능한 목표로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목표를 달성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3. 계획 세우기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계획은 1일, 주간 또는 월간 일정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4. 실행 가능한 행동을 실천합니다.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실행 가능한 행동을 실천합니다. 이를 위해 일정을 지키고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지속성과 유연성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계획이 변경되거나 장애물이 발생하면 적응하여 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6. 자기 동기부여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자신을 동기부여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를 위해 자신에게 보상을 제공하거나 주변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활용하여 올해의 다짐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꾸준한 노력과 자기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